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4장 모세가 대답하여 말씀드리기를 그러나 보소서 그들이 나를 믿지도 아니하고 내 음성에 경청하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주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하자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시니 그가 말씀드리기를 막대기니이다 하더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기에 그가 그것을 땅에 던졌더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그것 앞에서 피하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하시기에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것이 그의 손에서 막대기가 되더라. 이것으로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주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너에게 나타난 것을 믿으리라 하시니라. 주께서 그에게 또 말씀하시기를 네 손을 지금 내 품에 넣으라 하시기에 그가 자기 손을 품에 넣었다 꺼내니 보라, 그의 손이 문둥병에 걸려 눈처럼 되었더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손을 내 품에 다시 넣으라 하심으로 그가 그의 손을 품에 다시 넣었다가 품에서 꺼내니 보라, 그의 손이 그의 다른 살과 같이 되었더라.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고 처음 표적의 소리에 경청하지 아니하면 그들이 나중 표적의 소리를 믿으리라. 만일 그들이 이 두 표적도 믿지 아니하고 내 음성에도 경청하지 아니하면 너는 강물을 떠다가 마른 땅 위에 부으라. 내가 강에서 떠온 물이 마른 땅 위에서 피가 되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오 나의 주여, 나는 말을 잘하지 못하며 주께서 주의 종에게 말씀하신 지금까지도 그러하니이다. 나는 말하는 것도 느리고 혀도 둔하니이다 하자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누가 사람의 입을 만들었느냐? 누가 벙어리와 귀머거리와 보는 자와 눈먼 자를 만들었느냐? 나 주가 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이제 가라. 그리하면 내가 너의 입과 함께 할 것이요 내가 말할 것을 가르쳐 주리라 하시니라. 그가 말하기를 오 내 주여, 내가 간구하오니 주께서 보내고자 하는 자의 손을 통해 보내소서 하자. 주의 화가 모세에 대하여 발하였으니 그가 말씀하시기를 레위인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을 잘하는 줄 내가 아노라. 또 보라, 그가 너를 만나려고 나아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속으로 기뻐하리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말을 넣어주라. 내가 네 입과 또 그의 입과 함께 하겠고 너희가 해야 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라. 그가 백성에게 너의 대변인이 될 것이며 그가 그리 되어 너에게 입을 대신할 것이며 너는 그에게 하나님을 대신할 것이라. 너는 네 손에 이 막대기를 잡고 그것으로 표적들을 행할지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간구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집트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도 살아있는지 보려고 하나이다 하니 이드로가 모세에게 말하기를 평안히 가라 하니라. 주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가서 이집트로 돌아가라. 네 생명을 찾던 모든 사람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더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데리고 나귀에 태워 이집트 땅으로 돌아갔더라. 모세가 손에 하나님의 막대기를 가졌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집트로 돌아가거든 너는 주의하여 내가 네 손에 준 그러한 모든 이적들을 파라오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리니 그는 백성을 가게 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파라오에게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은 내 아들이요 내 첫 태생이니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내 아들을 가게 해서 그로 나를 섬기게 하라. 만일 내가 그를 보내기를 거절하면 보라, 내가 내 아들 내 첫 태생을 죽이리라 하라 하시니라. 주께서 도중에 여관에서 그를 만나 그를 죽이려 하시는지라. 그때 십보라가 예리한 돌을 취하여 자기 아들의 포피를 베어 모세의 발 앞에 던지며 말하기를 당신은 참으로 나에게 피 흘리는 남편이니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그를 가게 하시니라. 그때에 그녀가 말하기를 당신은 피 흘리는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더라. 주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광야로 가서 모세를 만나라 하시니 그가 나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더라. 모세가 아론에게 자기를 보내신 주의 모든 말씀과 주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표적들을 말하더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들을 함께 모아놓고 아론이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모든 말씀을 전하고 백성들의 목전에서 표적들을 행하니 백성들이 믿고 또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의 고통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그들이 머리를 숙여 경배하더라.
5장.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들어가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내 백성을 가게 하여 그들로 광야에서 내게 명절을 지키게 하라 하시나이다 하니 파라오가 말하기를 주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말을 복종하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주를 알지 못하며 또한 이스라엘로 가게 하지도 아니하리라 하더라. 그들이 말하기를 히브리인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셨나이다. 간구하오니 광야로 3일 여정으로 가게 하시어 주 우리 하나님께 희생제를 드리게 하소서. 그래야 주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지 않으시리이다 하니 이집트 왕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모세와 아론 너희는 백성들로 그들의 일들을 쉬게 하느냐? 너희는 너희 노역이나 하라 하더라. 또 파라오가 말하기를 보라, 이제 그 땅에 백성이 많은데 너희가 그들의 노역에서 그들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파라오가 그날로 백성의 공사 감독자들과 그들의 관원들에게 명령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더 이상 벽돌 만드는 짚을 이전처럼 백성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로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그들이 지금까지 만들었던 벽돌의 종수를 그들에게 정해주고 거기에서 조금도 감하지 말지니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말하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의 하나님께 희생제를 드리게 하소서 하는도다. 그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일을 지우고 그 일로 수고하게 하여 헛된 말들을 생각하지 않게 하라 하니라. 백성의 공사 감독자들과 관원들이 나가서 백성들에게 일러 말하기를 파라오가 이같이 말씀하셨으니 내가 너희에게 짚을 주지 않겠노라.
너희는 가서 짚을 찾을 수 있는 곳에서 짚을 주우라. 그러나 너희의 일은 조금도 감해지지 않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러므로 백성이 이집트 온 땅에 널리 흩어져서 짚 대신 그루터기를 주우니라. 공사 감독자들이 그들을 재촉하여 말하기를 짚이 있을 때와 같이 너희의 매일 작업량을 채우라 하고, 파라오의 공사 감독자들이 백성들 위에 세운 이스라엘 자손들의 관원들을 때리며 요구하기를 어찌하여 너희는 어제와 오늘의 벽돌 만드는 작업량을 전과 같이 채우지 않았느냐 하니라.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들의 관원들이 파라오에게 와서 울부짖으며 말하기를 왕께서는 어찌하여 왕의 종들을 이렇게 대하시나이까? 왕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보소서, 왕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나 허물은 왕의 백성들에게 있나이다 하니, 파라오가 말하기를 너희가 게으르도다, 너희가 게으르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말하기를 가서 주께 희생제를 드리게 하소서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의 총수는 여전히 바쳐야 하리라 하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의 관원들은 너희는 너희의 매일 작업인 벽돌 만드는 일에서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하는 말을 듣자 자기들이 악한 상황에 처한 줄 알더라. 그들이 파라오를 떠나 나올 때 길에 서 있는 모세와 아론을 만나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너희를 살피시고 심판하시리라. 이는 너희가 우리의 평판을 파라오의 눈과 그의 신하들의 눈에 혐오스럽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려 하기 때문이라 하니라. 그러므로 모세가 주께 돌아와서 말씀드리기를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그처럼 악한 일을 탄원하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이는 내가 파라오에게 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이래로 그가 이 백성에게 악을 행하였으며 주께서는 주의 백성을 전혀 구해주지 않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6장. 그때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파라오에게 어떻게 행할런지 이제 내가 보리라. 강한 손이 함께함으로 파라오가 그들을 가게 할 것이며 강한 손이 함께함으로 파라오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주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타났으나 여호와라는 나의 이름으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한 그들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가나안 땅 곧 그들이 타국인이 되었던 그들의 순례의 땅을 주기로 하였으며 내가 또한 이집트인의 속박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나는 주라. 내가 너희를 이집트인의 짐 아래서 데리고 나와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속박에서 자유롭게 하며 내가 편팔과 큰 심판으로 너희를 구속하리라. 나는 너희를 내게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에게 하나님이 되리니 내가 이집트인의 짐 아래서 너희를 데리고 나온 주 너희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그 땅으로 너희를 데려가고 또 그것을 너희에게 유업으로 주리니 나는 주라 하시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렇게 전하였으나 그들은 영의 고통과 혹독한 노예 생활로 인하여 모세에게 경청하지 아니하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는 들어가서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말하여 그로 자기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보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주 앞에 고하여 말씀드리기를 보소서 이스라엘 자손들도 내게 경청하지 아니하는데 어떻게 파라오가 할례받지 못한 입술을 지닌 내게 들으리까 하더라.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고 이집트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데리고 나오게 하시려고 이스라엘 자손들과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전할 명령을 그들에게 주시니라. 그들 조상들의 집의 우두머리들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첫 태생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녹과 팔루와 헤스론과 칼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속들이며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킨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샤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족속들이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후대에 따라 이러하니 게르손과 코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생명의 연수는 137년이었더라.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립니와 시므이며 코핫의 아들들은 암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코핫의 생명의 연수는 133년이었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후대에 따라 레위의 족속들이며 암람이 그의 아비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삼고 그녀가 그에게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니 암람의 생명의 연수는 137년이었더라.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펙과 시크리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판과 시들이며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이요 나하손의 누이인 엘리세바를 아내로 삼고 그녀가 그에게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더라. 고라의 아들들은 앗실과 엘카나와 아비아삽이며 이들은 고라인들의 족속들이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푸티엘의 딸들 중 하나를 아내로 삼고 그녀가 피느하스를 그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인들의 족속들에 따라 그들 조상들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이들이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그들의 군대들에 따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라고 말씀하신 그 아론과 모세라. 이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기 위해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말한 자들이니 이들이 그 모세와 아론이라. 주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날에 있었던 일인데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나는 주라. 내가 네게 말한 모든 것을 너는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말하라 하시니 모세가 주 앞에서 말씀드리기를 보소서 나는 할례받지 못한 입술을 가진 자인데 파라오가 어떻게 내게 경청하리이까 하더라.